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신차 출고가 7,500만원에 출고되었지만 현재는 감가율로 인해서 89%나 감가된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현재는 정말 부담 없는 금액대 700만원대로 만나볼 수 있는 정말 최고의 가성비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신차 출고 당시 추가 옵션만 700만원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안쪽에는 빠지는 옵션 하나 없는 완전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기아 자동차의 K9 3.8 VIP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K9 차량 준비한 첫 번째는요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추가 옵션만 700만원 적용되어 있는 차량답게 안쪽에는 앞차 간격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후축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시스템 어라운드부, 전동 트렁크 썬루프, 그리고 뒷좌석 이열 시트에 있는 양쪽 후석 모니터와 뒷좌석 리클라이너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완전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으로는 앞쪽을 보시면 16구의 LED 무빙라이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여름맞이 특가답게 동급매물보다 100만원이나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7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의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K9 3.8 GDI VIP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의 2014년 7월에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 주행 거리는 18만 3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이조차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여름맞이 특가로 준비한 K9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790만 원, 790만 원에 동급 매물보다 100만 원 저렴한 금액으로 한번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위쪽 상단부 쪽을 비춰 드리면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전면부 유리축도 한번 비춰 드리면 교팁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감 부분이라던가 트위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 본네트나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또한 16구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차 간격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어라운드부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 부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헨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헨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60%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60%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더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작동 상태 또한 굉장히 원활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고 안쪽으로 깊이 공간이 있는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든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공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축도 한번 비춰드리면 뒤쪽 캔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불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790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완전 풀옵션의 K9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진짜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도어트립 쪽에 전동 시트와 1, 2번 슬로치 점으로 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좌측편으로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릴 건데요 위쪽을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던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닫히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이라던가 레이 걸림 하나 없는 깔끔한 썬루프 작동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상담원 쪽을 봐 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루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유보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페시아 쪽도 비춰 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우측편으로는 360도 어라운드 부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동리 프로토 에어컨과 기어노브 쪽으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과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DIS 조그 셔틀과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 카메라 뷰 버튼, 스노우 모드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 프리 버튼과 차선 이탈 시스템과 핸들 열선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183,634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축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위쪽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K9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 시트 양쪽 도어 트림 쪽도 비춰드리면 수동식 선블라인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양쪽 모두 듀얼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암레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뒷좌석에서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을 할수 있는 3존 기능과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 그리고 워크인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차원 컨트롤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K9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파워 트레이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 드리기 위해서 본닛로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K9 3.8 GDI VIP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7월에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 주행 거리는 18만 3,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노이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여름맞이 특가로 준비한 K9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790만원, 790만원의 돈급 매물보다 저렴한 완전 풀옵션의 K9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 에모 있는 저희 가성비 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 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 드리고 있으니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 알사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